저희는 인천광역시 노인인력개발센터 시니어유튜버 남중우,
장혜순,
박정숙입니다.
오늘은 아라뱃길을 함께 걸어보실까요?
가셔볼까요? <laughs>
네, 그 시청교에서 서울 쪽으로 조금 걷다 보면 매화동산이 있습니다.
네, 여기는요, 봄에 벚꽃 사십리라고 해가지고 봄에 오시면 엄청 아름다운 곳입니다.
여러분 한번 꼭 놀러와 주세요.
네, 이곳은 유희강 선생의 생가 마을 자리입니다. 유희강 선생은 일찍부터 한학을 공부하셨고 후에 인천시 시립박물관장과 인천시립 도서관장을 역임한 바 있습니다.
도서관장.
이 매화동산은 유희강 선생의 생가가 있던 마을로 2011년에 경인 아라뱃길이 만들어지면서 그를 기념하기 위해서 조성된 곳입니다. 네, 이곳은 경인 아라뱃길 가운데 있는 아라마루 전망대입니다.
여기는 아라 폭포가 있고요. 오시면 전망이 정말 좋습니다.
밤에는 불도 들어와서요, 매우 아름답습니다.
아라폭포입니다. 이것은 인공폭포입니다. 물이 아무 때나 흐르는 게 아니고 시간이 있으니까 시간대를 잘 알아보시고 방문하면 좋겠습니다. 이걸로 소개를 마칩니다.
아라뱃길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아름답습니다.
많이 놀러 오세요.